예, 장두식 강사입니다. 이 바다는 물고기 대신에 인간들이 버린 그 쓰레기로 채워지고 있다. 어민만으로 사는 것도 어렵지만은 맛있는 해산물을 기다리는 시민들도 또 불안하다. 이렇게 상황이 어려울 때 어민의 곡간을 채워주고 도시민에게 맛있는 밥상을 선물하는 친구가 바지락이다. 한때 갯벌에서 바지락 바지락 밟힐 정도로 많았다. 이제는 텃밭에 씨를 뿌리듯 치패라고 부르는 어린 그 바지락을 갯벌에 이렇게 뿌려야지 겨우 얻을 수 있다. 멀리 팔미도가 보이는 바다에 어선 몇 척이 정박 중이다. 배 위에 어민 열댓 명이 타고 있다. 그들이 바닷물이 빠지기를 기다리는 사이 수많은 비행기가 뜨고 내렸다. 인천공항 주변에 12개나 되는 어촌계가 있다. 강과 바다가 통하는 한강 하구에 기대어 자리 잡은 그 섬과 도시 어촌이다. 어민들만 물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. 인천에서 배를 타고 건너온 사람들도 갯벌을 주시하고 있다. 이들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또 흐른다. 어민들은 이들이 타고 온 배를 해적선이라고 또 말한다. 인천공항 주변 면허가 취소된 어장도 있고 여전히 유효한 곳도 있다. 취소된 어장이라도 한정 면허 어업으로 어촌계가 제한된 범위에서 다시 이용하기도 한다. 어민들은 평생 갯벌에 기대어 살아온 탓에 바지락 그 밭을 포기할 수 없다. 덕분에 인천 옥류도, 용정도, 무의도는 바지락 칼국수집이 많다. 옥류도 갯벌은 수도권과 가장 가까운 갯벌이다. 이 일대에는 어촌 체험 마을이 많다. 모두 바지락 캐기 체험이다. 수도권에서 쉽게 갈 수가 있고 바지락 밭도 잘 관리해 체험객 만족도가 높은 지역이다. 아쉬운 점은 갯벌의 가치를 알리는 갯벌 생태교육은 늘 뒷전이라는 점이다. 이곳은 개발과 보존의 딜레마를 피부로 느낄 수 있어 생태교육장으로 아주 적절하다. 8월은 휴가철이라 아이들과 함께 갯벌 체험을 하는 가족이 많다. 이번 여름 휴가는 갯벌에 서식하는 바지락이 전하는 메시지를 아이들에게 전해주면 좋겠다. 바지락 칼국수를 먹으면서 전한다면 더 좋을 것 같다. 이 이야기는 전남대 학술연구교수 김준의 맛과섬에서, 제목은 인천 옥류도 해물 바지락 칼국수라고 하는 제목을 세워놨습니다. 네, 인천에 한번 또 가봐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